어? 어. 멋진 자세, 멋진 자세, 멋진 자세, 멋진 자세, 멋진 자세, 리버스, 멋진 자세. 반대로 못함. 뭐, 뭐 해야 되지? 그치? 그치? 일단 이거, 이거 고쳐야지. 이거 애들 못된 자세 내가 또 잘 따라하거든. 동전 죽겠다고 이지랄 한단 말이야.
가장 무서운 걸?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일단 이걸 고쳐야 돼. 어. 응. 어.
어, 그치.
이거 옆으로 보면 존나 안 좋은 자세거든. 이게 아니라 이 자세.
근데 그게 잘 안 돼.
그냥 멋진 자세. <laughs> 그리고 heel turn 할 때는 이 자세, 멋진 자세.
멋진 자세.
난 이거 잡는 게 편하더라.
어, 잡는 게 그래야 좀 몸이 이렇게 되, 돌아가기도 하고 좀 외경이랄까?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이게 좀 어.
딱 잡는 느낌. 스탠스요? 몰라요.
이십팔 빼기 구?
어. 그리고 일단 길게 길게 몸만 제껴서 이렇게 슬립이 나는데?
베이직한? 어?
예. 이렇게 하다가 다운도 점점 많이 주면서
어.
하다가 다운 주고. 그러다 보면 이제 다운! 멋진 자세!
오, 진짜 멋진 데 나오네.
멋진 자세!
오, 진짜 멋진 데 나오네.
멋진 자세!
오,
그러다가 그 전향 애들은 down up도 쏘면서 한다고 하더라고. 티 안 나게. 어, 안 돼, 안 돼. 근데 살짝 튕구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던데? 그래서 여기서 다운인데 여기서 아예 밀고 딱 치고 올라가고, 밀고 딱 치고 올라가고. 아,
힘들제?
아, 힘들어요. <laughs> 나쁜 자세, 나쁜 자세.
우와. <laughs>
나쁜 자세, 나쁜 자세. <laughs>
Windmill 아닌가요, windmill?
예. 좀 엉덩이 빼는 느낌. 아, 그리고 heel turn 할 때 얘, 얘를 앞으로,
응.
그리고 앞무릎 앞으로, 왼무릎 일로.
그 당신 그렇게 안 하잖아요.
어?
당신 그렇게 안 하잖아요.
카시가 이러고 타던데?
아,
어. 아니, 아니, 어, 어, 걔도 그렇고. 그러면 애들 아예 이렇게, 이렇게 다운 주더라고. 뭔, 뭔 느낌인지 암?
저요?
어.
탑을 할 것 같은데요?
어? 나는, 난 아예 뒤에 모- 얘를 모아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어. 어. 근데 확실히 너, 너, 벌리면 좀 낫긴 나.
어. 어. 그리고 마냥 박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난 마냥 박으려고 하긴 하는데.
그리고 힘도 딱 들어가서. 일단 용기가 필요하니까.
응.
많이 바, 많이 박은 놈이 박을 줄도 안다고.
아, 그렇지, 그렇지.
왜, 왜, 왜?
어. <laughs> 그러면 이제 나중에 유로 카빙까지 하는 거지. 여기서 그냥 앉아, 짚어, 뻗어.
오,
앉아, 짚어, 뻗어.
오,
<laughs>
오, 진짜 유로.
야, 너 데크 좋다.
<laughs>
<laughs>
진짜 유로네.
어. 아, 그리고 일단 데크 바꿔야 돼.
뭘 바꿔?
덕크니컬 하려면. 와이드.
아, 와이드.
어, 어. 어쩔 수 없어, 여기.
어, 그건 당연한 거잖아.
어. 아, 근데 뭐, 사시겠다니까, 뭐.
아, 까비. 꼬라 박은 줄 알았는데.
왜? <laughs> 아, 그만 찍어도 되겠지?
뭐,
다 나왔겠지?
뭐 스핀은?
드라이브 스핀?
어.
볼래?
뭘?
여기서 멋진 자세.
오, 오, 털린 게 아니구나.
반대로! 반대로!
오.
털린 거야?
아, 그래? <laughs> 씨발.
<laughs>